이거 경호 저서 아닐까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박수 부탁합니다. <laughs> 예, 오늘 2019년 9월 1일 9월의 첫째 날이 됩니다. 일요일 날 용초사 39기 2차 워크샵 오늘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이어서 상복부 초음파 스캔법 계속합니다. 모델이 또 새로 바뀌었기 때문에 새로운 맛이 또 있습니다. 한일 관계가 좀 안 좋아지니까 여러 가지로 좀 좋지 않은 일이 많이 생기고 저도 개인적으로 좀 불편한 일이 생기고 있습니다. 뭐냐면 제가 이제 일본어 초음파책을 어서 오십시오 많이 번역했거든요. 요번에 또 이제 일본에서 여름 휴가 때 일본 동경에 가서 초음파책을 또 하나 픽업해가지고 번역하려고 했는데 그게 <laughs> 지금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우리하고 다른 독특한 출판 문화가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는이나 서양에는 우리가 책을 번역하면 하려고 하면 바로 출판사나 저자한테 바로 직접 연락해가 이제 그 출판 계약을 따지 않습니까? 번역을. 일본은 그게 아니고 이제 출판사 출판사 다이렉트하게 접촉을 못합니다. 출판사가 에이전시 대행사를 통합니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책을 이제 이 책을 좋아가 번역하겠다고 우리나라 출판사 갖다 주면 우리나라 출판사가 자기 출판사 거래하는 에이전시한테 일종의 변호사 비슷하지요. 이 사람한테 부탁을 하면 이 사람이 저쪽 출판사의 에이전시하고 그 에이전시끼리 만나가지고 이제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책을 이제 하죠. 그래서 일본 책을 보면 이 책은 무슨 뭐 에이전시하고의 협의하에 출판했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독특하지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독특한 거는 일본은 책이 나와가지고 금방 출간이 안 됩니다. 한 달 후 돼야만이 이제 외국에 번역할 수 있습니다. 한 달간. 그래서 왜 그렇게 만들었는가 생각했는데 그게 일리가 있어요. 첫째는 한 달 기간을 가지는 것은 혹시 책이 뭐 저작권이나 무슨 이런 데 걸릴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출판사도 복잡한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간 검증 기간을 가지고 또 에이전시와 에이전시하고 계약을 하니까 서로 이제 트러블이 없는 거지요. 그래서 이 책을 번역할 때 인세는 얼마, 돈을 번역비 얼마 준다. 이게 다 에이전시끼리 하니까 굉장히 뭐 트러블이 안 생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나도 이번 책을 이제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출판사가 그 그 법문서 ePublic 법문사거든요. 거기에 이제 부탁을 했는데 거기에 부장이 이재수 부장이 일본의 에이전시한테 아, 녹화가 되고 있나? 아, 맞네, 되고 있네. <laughs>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아, 그게 이상하게 답이 안 온다. 보통은 답이 빨리 오는데 굉장히 늦어진다. 일본은 독특한 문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문화 중에 하나가 그 정부하고 민간업체하고 이게 굉장히 유대관계가 <laughs> 강합니다. 유대관계 물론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부에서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하지 않아도 알아서 민간에서 자발적으로 이제 정부 정책에 협조하는 분위기거든요. 겉으로는 티를 안 내는데 속으로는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가 앞으로 점점 어려워진 거예요. 한 번씩 인터넷 보니까 우리나라 교수가 일본 대학에서 강의를 못 받는다든지 또 취업을 하는데 취업에 다 됐는데 갑자기 뭐 캔슬이 된다든지 여러 가지가 계속 계속 이제 그게 심해지거든요. 심지어 우리가 이제 일본한테 자꾸 자꾸 왕따를 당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하고 일본하고 싸우면 싸움 자체가 안 되거든요. 안 되거든요. 안 되고 그 다음에 일본은 우리를 굉장히 이제 이번 사건으로서 일본은 한국에 대한 마음의 빛이 없어져 버렸어요. 왜냐하면 일본 사람들은 그 옛날에 식민지 시대 때 한국을 지배했던 일본 그 사람들은 마음속에서는 두 가지 마음이 있답니다. 첫째는 옛날에 한국이나 일본이나 같은 나라였다. 같은 나라였다. 그게 물론 식민지였지만 일본의 영역 안에 있는 한 그거니까 같은 나라였다 하는 그런 이제 생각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태평양 전쟁 말기 때 굉장히 한국에 여러 가지로 좀 힘들게 했는, 물론 일본 본토도 힘들었지만 한국에 힘들게 했는 여러 가지에 대해서 미안한 <laughs> 마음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있고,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해방 후에 박정희 대통령 시절 때 일본이 많이 도와줬거든요. 진짜 많이 도와줬어요. <laughs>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은 일본의 나카소네한테 공갈 쳐가지고 돈도 받아냈잖아요. <laughs> 진짜입니다. 그때 전두환 대통령하고 나카소네하고 일본의 뭡니까, 미국의 무슨 레이건 대통령 세 사람이 사이가 좋았잖아요. 좋아가 전두환이 일본에 가가 우리가 공산주의 침략을 막고 있는 그 방위 역할을 하니까 우리 방위 부담금을 내놔라 해가지고 나카소네 깜짝 놀랐는데 레이건이 나카소네한테 그거 좀 주라 해가지고 받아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일본은 이번 사태로 한국에 대해서 뭐랄까 미안한 감이 뭐 없어졌고, 옛날에 그 식민지 시대 때 그 있었던 사람이 거의 다 죽고 이제 그럴 테니까 앞으로 이런 그 아베 같은 <laughs> 사람이 나오고 그래서 앞으로 점점 힘들어지거든요. 빨리 정상화가 돼야 우리가 좀 평화롭게 살거든요. 그 역사를 보면 우리가 일본하고 사이가 나빠지고 미국하고 중국한테 붙으면 중국은 우리나라 속국으로 취급하거든요. 그 역사에 다 나오지 않습니까? 역사에 보면 대원군이 임오군란 일어났지 않나요? 임오군란이 일어나가지고 이제 그 한국이 그 군란을 그 평정 못하니까 일본 중국에다가 요청 SOS를 취하니까 중국의 그 원세개 밑에 있는 3,000명의 병력을 보내가지고 조선에 왔잖아요. 조선에 와가 대원군을 만났죠. 대원군을 만나가 이야기해 보니까 아, 이 대원군이 안 되겠다. 그러니까 대원군을 그냥 잡아가 버렸잖아요. <laughs> 천진을 잡아가 버렸어요. 임금의 아버지를 그냥 잡아가 버려. 그래 완전 속국이죠. 그 우리나라에서 역대사 중에 제일 시건방진 대사가 주한 중국 대사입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저 누굽니까? 그 저 시진핑이가 그 무슨 트럼프 대통령 만나가지고 뭐라 했냐면 한국은 원래부터 중국의 속국이었다고 그 설명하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우리가 미국한테 미국 형님은 그래도 좀 뭐랄까 좀 욕심이 있는데 시진핑한테 들어가면 우리는 완전히 어떻게 됐냐면 명동에 있는 주중대사가 한국 대통령을 하인 부르듯이 <laughs> 부를 거예요. <laughs> 기사대기 떼고 촛대표 까고. 다 그래 됩니다. 옛날에 다 임금 다 그랬잖아요. 우리나라에 임금들이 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본한테 붙으면 미국한테 안 붙고 중국한테 붙고 우리는 완전히 식민지 속국이 되죠. 그래 참 역사의 <laughs> 교훈을 잃어버리면 우리도 그렇게 됩니다. 우리가 도움 참 많이 받았는 거는 하거든요. 근데 가만히 보면 이승만 대통령하고 박정희 대통령하고 보면 참 이승만 대통령이 반일 정책을 취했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밑에 사람들은 다 일제시대 때 그 했던 사람을 다 등용했지. 물론 인재가 없어가지고 그렇겠지만 이승만 대통령이 반일 정책을 취했는 원인은 책에 읽어보니까 그 당시에 이제 한국이 해방되고 난 뒤에도 많은 사람이 일본 옷 입고 <laughs> 일본 <laughs> 시대가 좋았다는 식으로 그랬답니다. 그래서 일본하고 수교를 하라 하는 미국에서 안 하고 버티는 것이 일본이 수교를 해버리면 일본이 다시 들어가 한국을 완전히 지배할까를 두려워했거든요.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 중에 정말 나는 몰랐는데 잘했는 게 뭐냐면 화교를 다 쫓아내버렸죠. 그거 모르시죠, 화교. 아시아에서, 동남아시아에서 화교가 경제권을 안 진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화교는 하는 게 기껏 중국집밖에 안 하지 않나요? 필리핀이나 뭐 전부 다 태국이나 뭐 전부 다 화교들이 산업을 다 쥐고 있어요. 예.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집권을 하고 난 뒤에 돈이 없잖아요. 경제개발할 게. 그래서 화교 돈을 털기 위해서 화폐 계획을 했어요. 화폐 계획. 화교도 돈 이제 끄집어 낼라고. 근데 해보니까 실제로 돈이 그렇게 생각만큼은 많지는 않았어요. 부동산을 엄청 많이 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화교들을 재산 취득 모아도록 하고 그걸 해가지고 결국 화교들을 다 쫓아내버렸어요. 못 살도록 만들었어요. 나는 그건 몰랐죠. 그 지금 이제 시청 맞은편에 프라자 호텔 있죠. 그 자리가 다 화교 그 식당가였고 화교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화교들이 그 땅을 전부 다 팔아보고 대만으로 다 갔거든요. 그래서 하나에서 프라자 호텔 짓거든요. 그래서 화교 쫓겨나가가 원남동으로 많이 갔답니다. 원남동. 그게 중국집이 좀 많거든요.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우리가 의과대학 다닐 때 그 당시에 우리 때가 내가 72학번인데 그때 중국 학생이 들어왔어요. 재일교포하고 중국 화교들이 특례 입학을 했어요. 한 10명 정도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중국 그 화교는 세 사람이 들어왔는데 그거는 이제 대만에서 왔지 않았고 한국에 있는 그 화교 학교에서 나왔는데 그 아들은 특례 입학해서 입학으로 들어왔고 또 재일교포가 <laughs> 들어왔어요. 그 당시 이제 일본에서 의과대학을 못 가가지고 한국에 이제 특례 입학했는데 재일교포 애들은 거의 학교 수업을 못 따라가가지고 특례 입학에 지금 졸업을 몇몇 못했어요. 몇 년간 특례 입학이 딱 없어져 버렸고 화교들은 한국에서 공부했으니까 다 따라오죠. 따라와가 졸업해가 우리 동기가 되고 그랬는데 화교 친구가 이제 내하고 같은 동기가 자기 집에 이제 중국집을 <laughs> 하고 있는데 <laughs> 그때 내가 이제 중국말을 좀 배울까 싶어가 갔더니 자기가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들이 한국 정부가 쫓아내가 우리 친척들 거의 다 대만으로 다 갔다. 그래가 박정희 대통령 욕을 많이 <laughs> 하더라고요. 그래 그 당시에는 나는 내 생각에 야, 박 대통령 너무하지 않나, 화교를 그렇게 뭐 쫓아내면 되겠나 이런 생각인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신의 한 수였어요. 만약 그 당시에 화교를 박정희 대통령이 안 쫓아냈으면 지금 강남 사거리, 명동 그 일대 우리나라 요지는 요지를 전부 다 화교 땅이었을 거예요. <laughs> 화교 건물일 거예요. 그래서 이 동남아시아 갔다 온 사람이 한국처럼 화교가 파워가 경제력이 없는 나라는 화교밖에, 한국밖에 없다. 그게 신의 한 수였다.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역사는 아이러니해요. 당시대 그 정책이 참 신의 한 수였더니 나중에 보니까 악수고, 그 당시에는 참 뭐 이런 정책인데 나중에 지나 보니까 정말 잘했는 신의 한 수였다 하는 게 많이 느끼게 돼요. 역사는 참 지나고 나면 내가 학교 다닐 때 생각하면 하고 지금은 이래 보면 참 우리나라는 운이 굉장히 좋은 나라구나 <laughs> 그런 느낌이, 정말 운이 좋은 나라예요. 운이 좋은 나라. 정말 운이 좋고 단군 할아버지께서 참 땅을 잘 골랐구나. 맞지요? 이 참 이 좋은 땅, 첫째 왜 땅을 잘 골랐냐? 바로 옆에 일본 있고 바로 옆에 중국 있고 바로 위에 소련 있고 바다 건너 태평양 미국이, 세계 4대 강국이 딱 둘러싸이는 아주 명동 같은 강남 사거리 같은 <laughs> 요지란 말이에요. 맞잖아요. 그런 자리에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 자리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아프리카나 뭐 동남아시아에 있었으면 진짜 별 볼 일 없죠. 그러니까 전략적인 요충, 가장 중요한 핵심 자리, 명동 사거리, 강남 사거리의 제일 좋은 위치에 단군 할아버지께서 자리를 잡았다. 이게 첫째고, 둘째는 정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삼천리 금수강산이 아니고 삼천리에 지하자원이 하나도 없다. <laughs> 지하자원이 없어야 돼요. 지하자원이 있는 나라치고 잘 사는 나라는 별로 별로 없어요. 지하자원이 있으면 사람들이 지하자원 캐먹고 살지 머리를 쓰고 안 산단 말이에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똑똑한 것은 땅이 뭐 풍부한 것도 아니고 지하자원이 많은 것도 아니고 석유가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땅 파봤자 별로 나올 게 없으니까 뭐 그러니까 먹고 살아. 사람 머리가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 우리나라에는 지하자원이 없다 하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다. <laughs> 맞지요? 지하자원이 없어야 돼요. 지하자원 많으면 안 돼요. <laughs> 그래야 수출해가 먹고 사는 나라가 되는 거죠. 그참 그 두 가지가 참 잘해서. 그리고 한국 사람 머리가 똑똑하다. <laughs> 세계에서 제일 머리 좋은 유전학적 머리 좋은 국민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좋은 나라다. 그거 참 역사로 봐서는 정말 좋은 위치를 잡았다. 그리고 저는 생각에 러일 전쟁 때 일본이 이겨가 러시아가 만약에 러일 전쟁 러시아가 이겨버렸으면 우리나라는 러시아의 속국이 되고 지금 뭐 소련 연방에 들어갔고 한국 사람 거의 다 한국에서 중앙아시아나 시베리아로 <laughs> 다 이주시켜가 한국의 나라가 없어져 버렸을 거예요. 아, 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되는데 뭐 한국의 독립이 유지됐으면 좋겠는데 독립이 유지 안 되고 막 최선이 아니고 차선인데 일본한테 먹히냐 러시아한테 먹히냐. 러시아한테 먹힌 것보다 일본에 먹힌 게 그나마 다행이다 이런 생각까지. 이건 내 극단적인 생각인데 동의 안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은데 그렇게 역사는 참 되고 또 일본이 태평양 전쟁하고 중일 전쟁을 일으켜 가지고 우리가 독립을 했잖아요. 독립을 했지. 그렇게 참 그것도 역사의 흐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모델이 없습니까? 아주 이제 모델 안 하니까 조금 이야기를 조금 더 하겠습니다. 선생님하고 오늘 초음파인데 어제 복습을 다시 좀 하겠습니다. 예, 초음파의 어려움, 난관, 첫째는 스캔과 두 번째는 영상 판독이죠. 스캔은 지금 어제 공부 하나 해봤습니까? 그 5번, 6번, 7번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대충 해도 됩니다만은 대충 해서는 안 되고 스캔할 때 클래식하게 정석에 따라 배워야 나중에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바둑도 안 그렇습니까? 한국기원에서 수련생으로 하다가 입단 모였는 친구도 바둑 엄청 강합니다. 미생에 나오는 주인공도 한국기원에 입단 후 모해가 나와가 회사의 직원으로 근무하는 만화 영화, 만화 드라마 아닙니까? 그렇게 아마추어 뭐 3단, 5단 하는 친구도 한국기원 출신한테 붙으면요 다 깨집니다. <laughs> 걔들은 정석을 배우는 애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마추어들은 그 한국기원 수련생한테 이길 수 없습니다. 레벨이 틀리죠. 그래서 우리가 스캔법이 잘 돼야 되고, 두 번째는 영상의 판단인데, 아, 맞네요. 영상의 판독은 우리가 오늘 1시에 마치고 영상 판독 공부할 겁니다. 이걸 배우고 나면 이제 초음파 영상에 대한 보는 눈이 훨씬 틀려집니다. 그러면 이제 초음파 영상 판독의 3원칙이죠.
다시 복습하겠습니다. 초음파의 에코의 그 밝고 어두움은 반사에 비례한다. 반사가 많이 되면 고에코가 되고 반사가 하나도 안 되면 무에코가 되고 주위 조직하고 비슷하면 isoecho가 되고 낮으면 저에코가 되고 높으면 고에코가 된다. 이게 이제 첫째 원칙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초음파가 도대체 반사되는 정도는 뭐에 좌우되느냐면 안에 있는 구성 물질이 고에코이거나 또는 내부의 구조가 이 물질이 아주 heterogeneous, 그거는 물질이 뭐냐면 초음파의 임피던스가 다른 물질이 섞여 있을 때는 경계면에서 반사를 합니다. 그게 초음파의 특징이 이래 통과하면서는 초음파의 전달 속도가 같은 물질의 경계에서는 반사를 하지 않는데 두 물질이 임피던스의 차이가 강할 때는 그 경계면에서 반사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제 좀 이해됐죠? 자, hemangioma하고 왜 고에코를 했냐면 이 soft tissue하고 혈액 사이에는 아주 강한 차이가 나, 임피던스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러면 그 면에서 반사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 우리가 이제 초음파 에코가 높은 거는 고에코는 우리가 구성 물질이 고에코거나 경계면에서 강한 반사를 일으키면 고에코가 된다. 뭐 옛날에 삼성은 원래 좀 뭐든지 1등 하려고 하는 1등 제일주의죠. 1등 제일주의. 좀 특이한 조직이죠. 한국 사람의 가장 정서에 맞는 조직은 현대죠. 현대하고 삼성은 두 조직이 완전히 이질적인 존재죠. 삼성의 현대의 그 회장님은 한국 사람 쪽, 정주 회장 정말 한국 사람처럼 생겼잖아요. 한국 사람처럼 생겨 이런 분이시고, 그 다음에 이건희 이병철 회장은 일본 사람처럼 생겼잖아요. 일본 사람 생겼잖아요. 전혀 틀리거든요. 그래서 정정희 회장님은 한국의 그 심성에 호소하고 일본 이건희 이병철 회장은 아주 냉정한 사람이죠. 냉정한 사람이죠. 그래서 삼성에서 모든 게 1등 하는데 1등을 못했는 게 있습니다. 평생 1등 못 했는 건 이병철에 뭘 못했냐면 옛날 우리 때 조미료가 많이 싸웠어요. 미풍하고 미원하고 싸웠는데 미원인 그 무슨 그룹이 지금도 대상그룹이죠. 대상그룹의 <laughs> 미원한테 이기려고 그 삼성의 이병철 미풍이 경기에서 결국은 도저히 못 이겼잖아요. 못 이겼어요. 그래서 조미료 싸움에서 졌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건희 회장님도 자동차 <laughs> 해가지고 두 손 들고 나와버렸잖아요. <laughs> 자동차. 그래서 가만히 보면 그쪽에 안 맞는 거예요. <laughs> 조미료나 자동차는 삼성의 기질에 좀 안 맞죠. 안 맞죠. 그런데 1등을 못 하니까. 그래서 야구를 그 삼성에서 프로야구 코리안 시리즈에 늘 우승을 못했잖아요. 그래서 우승을 하기 위해서 왜 했습니까? 이제 그거를 부르고 그 무슨 감독이 유명한 감독 그 김응용 부르고 선동열이 부르고 FA 시장에 선수들 돈에 관계없이 다 불러가지고 그래 코리안 시리즈 우승하고 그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조직이 1등 하려고 하면 첫째 방법은 선수를 최고 선수를 뽑아오면 1등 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그게 안 되면 훌륭한 감독을 뽑아가지고 하면 1등은 못하고 4강까지 할 수 있죠. 우리나라 축구 <laughs> 월드컵 할 때 2002년 할 때 주최국 2점에다가 심판 2점에다가 그 다음에 히딩크란 감독에다가 정부나 전국민의 성원으로 4등 4위까지. <laughs> 그 이상은 안 돼요. <laughs> 앞으로 다시는 4위 되는 일은 거의 거의 없을 겁니다. <laughs> 예, 그럽니다. 그 다음에 초음파의 에코의 정도는 상대적이라고 합니다. 상대적이죠. 절대적. 우리가 상대평가합니다. 어떤 물질이 고에코라도 주위가 워낙 고에코면 저에코가 되어버립니다. 예를 들자면 우린 올림픽의 육상의 꽃이 남자 400m, 자, 400m입니다. 400m인데 거기에 400m에 우리 미국이 1등이잖아요. 거기에 대포 선수에 한국 대포 선수를 집어넣으면 미국 대포 어떤 일이 생길까요? 예선 탈락. <laughs> 당연하죠. 우리 경상도의 촌에 공부 제일 잘한 애가 그 영어 공부를 아주 잘한 애가 서울에 대원외고나 한영외고에 보내놓으면 어떻게 돼? 평균 성적을 깔아먹겠죠. 가가 대한민국 1등 같으면 그것도 1등이겠죠. 그렇지 않는다면 대부분 다 평균 이하가 되는 거죠. 이게 상대적이라는 거죠. 다음은 이제 요거 한번 하고 다시 모델이 오기 때문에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subcostal scan이 제일 어렵습니다. 오히려 intercostal scan 해보면 쉽거든요. 자, 여기에 GV가 있고 subcostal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 horizontal umbilical. 여기에서 두 개의 portal vein 나오는데 P2, P3. 이쪽은 P4가 되죠. Right portal vein은 anterior posterior 가고 여기서 anterior inferior ventral dorsal. 그리고 posterior에서 posterior inferior, posterior superior 가고 여기에 ventral dorsal 갑니다.
여기 이제 클래식하다. 사실은 해보면 클래식 별로 없어요. 예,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branch가 많이 나오는데 이걸 그러면 도대체 accessory냐 이걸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 branch 이거는 결국 보고 판단합니다. 자, 예를 들자면 요게 두 개가 나오는데, 자, 요렇게 보는 거죠. 요렇게 두 개가 나오고 요게 가는 게 나오고 요렇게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여기 P2고 P3고 accessory 되죠. 자, 그런데 보니까 여기 아주 가는 거 나오고 여기에 굵은 거 굵은 거 두 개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거는 accessory고 요거는 P2, P3가 되는 게, 아, 반대로 제가 딱 되는 거죠. 결국은 accessory냐 branch 그거는 보고 판단하는 거죠. 하는 게 굵기라든지 위치를 보고 굵고 중심이 되는 놈이 되고 나머지는 accessory로 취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portal vein 한번 screening 해보고, 아, 이제 자기가 판단해가 명칭을 붙여주는 겁니다. 원칙이 있는 게 아니고 보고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또 슈퍼모델이 왔기 때문에 바로 갈 길이 머니까 시작하겠습니다. 화장실에 가실 분은 또 화장실로 가고. 감사합니다.